영남은 보수의 심장, 정말로 뿌리이자 근간이 영남에 있기 때문에 너무도 감사합니다. 그러나 보수의 팔다리는 바로 수도권. 그런데 진짜 싸움은 수도권에서 이루어져, 수도권에서 이기는 정당이 이기는 정당이 되는 것입니다. 민주당은 수도권 당 지도부 원내 지도부 의원들로 이미 확고한 진지를 구축해놨기 때문입니다. 저 민주당 지도부를 보십시오. 이재명 대표부터 정청래, 고민정, 서영교, 장경태 전부 수도권 의원입니다. 이제 더 이상 우리 지도부를 영남에 국한시키지 말고 수도권 중원으로 진격해야 됩니다. 이것이 바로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고 가난에서 풍요를 가져온 저 위대한 박정희 정신입니다. 박정희 정신을 중심으로 수도권 중원으로 나아갑시다.